일단 그래서 드래프트를 시작할게요. B팀부터.
이게 인원이 너무 많으니까 좀 균등하게 실력들을 배치해야 되니까 이제 등급을 매겨서 얘는 어디 팀, 얘는 어디 팀 이렇게 나누더라고요.
네.
네.
오늘은 정말 신입이 많이 왔어요. 앞에 나와서 간단하게 본인 뭐 나이, 뭐 실력, 뭐 나이, 뭐 실력.
아, 재밌겠다.
가입 조건이 있어요. 나이가 이제 한 몇 살부터 몇 살까지가 가입 조건인데 37세까지가 가입할 수 있는 그런.
그래요?
네. 저 나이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데 가입 조건이 있어요.
저 38세인데? 근데 너무하다. 가입 조건에 나이 넣는 건 진짜 좀 속상하다. 몇 살이에요? 저 26살?
나이에
아, 아니, 나 가입 조건에 나이가 있는지 몰랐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강태훈이라고 하고요. 나이는 25살입니다.
모든 게 다 36으로.
저도 25살입니다.
왜 그래? 마지막으로 D팀의 시영 씨. 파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이시영이라고 하고요. 오고 싶어서 신청을 했는데 <clears throat> 뭐지? 20살부터 36살까지인데 제가 만으로 아직 생일 안 지나서.
그렇지, 그렇지.
저랑 동갑이에요.
네, 만으로 36이니까 가입 조건은 되니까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생일 지나면 탈퇴해야 돼요?
네?
생일 지나면 탈퇴해야 돼요?
그 전에 가입한 사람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
아, 가입 당시 나이.